겨울 끝자락의 각성. 결혼 삼십 년이 넘도록 나는 내 인생을 어딘가 맡겨두고 살아온 기분이었다. 남편과의 말다툼은 이미 오래전 일상이 되었고, 그가 나를 바라볼 때 느껴지는 무심함은 이제 상처조차 되지 않았다. 마음이 무뎌지면 덜 아프다고들 하지만 사실 그건 더 먼 곳으로 떠밀려 간다는 뜻이었다. 어느 날 남편은 퇴근하자마자 이런 말을 뱉었다. 당신은 대체 뭘 제대로 하는 게 있냐? 그 말은 한 번에 나를 부수진 않았지만 수십 년간 쌓인 것들이 묵직하게 흔들렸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해봤자 또 다른 말이 날아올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날 밤 나는 창문을 열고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생각했다. 이대로 늙어가는 게 너무 억울하다고. 잊혀진 사람처럼 사라지는 것이 너무 슬프다고. 거울 속 내 얼굴을 보았다. 오십이 넘은 얼굴이었지만 아직 늙지는 않았다. 다만 너무 오래 꺼져 있었다. 불이 꺼진 것처럼 생기가 없었다. 나는 정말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걸까? 다음 날 나는 가방을 챙겨 강원도로 향했다. 도망친 것도 휴식도 아니었다. 그저 숨이 필요했다. 내가 아직 살아있는지 확인하고 싶었다. 남편에게는 친구 장례식이라고 둘러댔다. 거짓말은 쉽게 나왔다. 우리 사이는 이미 그만큼 멀어져 있었다. 버스에서 내리자 음습했던 머릿속이 조금 가벼워지는 듯했다. 하늘은 흐렸지만 그 흐림마저도 나를 환영하는 것 같았다. 겨울이 끝나가는 산능선은 아직 앙상했지만 그 사이사이로 봄이 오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펜션에 도착해 체크인을 하는데 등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정희 씨. 돌아보자 남편의 친구 민수 씨가 서 있었다. 몇 년 전 모임에서 몇 번 본 적이 있는 사람. 예전보다 눈빛이 깊어져 있었고 그 기품이 이상하게 가슴을 건드렸다. 민수 씨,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나는 놀란 마음을 숨기며 물었다. 저도 그냥 혼자 생각 좀 정리하려고요. 그의 대답은 짧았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가 느껴졌다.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고 돌아서려는데 민수 씨가 조용히 말했다. 혹시 혼자 오셨어요? 네. 그냥 쉬고 싶어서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보였다. 그러면 너무 혼자만 계시지 마세요. 필요하면 언제든 얘기해요. 그 말은 단순한 친절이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그 순간 나는 오래 잊었던 온기를 아주 조금 느꼈다. 누군가 나를 정희 씨라는 이름으로 불러준 것도, 누군가 내 안부를 물어준 것도 너무 오래되었다. 저녁 무렵 바람을 쐬려고 밖으로 나가니 불빛이 흔들리는 바비큐장에 민수 씨가 혼자 있었다. 그는 나를 보자 조금 놀란 듯 웃으며 말했다. 혼자 드시기 심심하시죠? 같이 드실래요? 너무 조용하게 드시기엔 아깝잖아요. 나는 이유도 모르게 그 말을 거절하지 못했다. 이미 마음이 그쪽으로 기울어 있었던 것인지도 모른다. 숯불 위 고기가 익어가는 소리. 똑 떨어지는 기름. 불꽃의 따뜻함. 그리고 그 옆에 앉은 민수 씨의 숨결. 그 모든 것이 이상하게 가까웠다. 처음엔 가벼운 대화였다. 날씨, 펜션, 주변 풍경. 하지만 잔이 비워질수록 대화는 깊어졌다. 그는 자신의 이혼 이야기를 조용히 꺼냈다. 다 주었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제 자신은 잃어버렸더라고요. 무심하게 말하는 듯 들리지만 단어 하나하나가 묵직했다. 나는 그 말에 깊이 울리는 공명을 느꼈다. 평생 참고 버티며 쌓았던 내 감정과 비슷했기 때문이었다. 저도 그래요. 내 목소리가 떨렸다. 집에 있어도 혼자예요. 남편은 저를 여자로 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요. 그 말을 꺼내는 순간 눈가가 뜨거워졌다. 이런 말을 누군가에게 한 게 처음이었다. 민수 씨는 나를 한참 바라보다 잔을 천천히 채웠다.
잔을 주고받는 동안 우리 손등이 아주 살짝 스쳤다. 정말 스쳤을 뿐인데. 전혀 예상치 못한 전류가 손끝에서 가슴까지 번졌다. 민수 씨도 그걸 느꼈다는 듯 순간적으로 숨을 멈췄다. 죄송해요. 그가 먼저 손을 걷었다. 하지만 그 조심스러움이 오히려 더 강하게 다가왔다. 나는 미소만 지어 보였다. 피할 이유가 없었다. 어쩌면 피하고 싶지도 않았다. 대화는 점점 깊어졌다. 처음에는 지난 이야기, 그 다음에는 숨겨진 외로움. 마지막엔 서로의 솔직한 속마음이 오갔다. 저는 제가 여자라는 것도 잊고 살았어요. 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민수 씨의 눈빛이 깊어졌다. 정희 씨는 충분히 매력적인 분이에요. 그 말에 내 얼굴이 뜨거워졌다. 삼십 년 만에 처음 듣는 말이었다. 그리고 한순간 민수 씨의 시선이 내 얼굴에 오래 머물렀다. 빠지지 않고 흔들리지도 않고 그저 오래 바라봤다. 그 시선 하나만으로 숨이 막히는 것 같았다. 마치 누군가 내 안에 잠겨있던 문을 천천히 여는 것 같았다. 식사를 마치고 말없이 걸음을 옮겨 산책을 했다. 바람이 내 머리카락을 스치자 그는 아주 조용히 말했다. 이런 시간 갖는 거 정말 오랜만이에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대답을 했다가는 무언가가 무너질 것 같아서. 우리는 펜션 입구까지 함께 걸었다. 헤어지기 직전 그가 조심스럽게 내 팔에 손을 얹었다. 잡은 것도 아니고 끌어당긴 것도 아니었다. 그저 얹었을 뿐인데 내 온몸이 그 짧은 접촉에 반응했다. 마치 오래 잠들어 있던 감각이 깨어나는 것 같았다. 정희 씨. 그의 목소리가 아주 낮게 가라앉았다. 오늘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요. 그 말은 예의였지만 그 안에는 더 많은 감정이 숨어 있었다. 그걸 모를 만큼 나는 둔하지 않았다. 방에 들어가 문을 닫자 내 심장은 계속 뛰고 있었다. 나도 모르게 손끝이 떨렸다. 민수 씨의 손길이 남긴 온기가 그대로 피부에 닿아 있는 것처럼. 거울 속 내 모습을 보았다. 볼이 달아올라 있었고 눈빛은 어딘가 촉촉하게 젖어 있었다.
이게 나였나. 이렇게 살아있는 표정을 짓는 내가 있었나. 잠을 이루지 못한 채 뒤척이던 밤. 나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솔직해졌다. 지금 내 안에서 일어나는 감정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는 걸 나는 알고 있다. 다음 날 아침 아무 약속도 없었는데 펜션 앞에서 우리 둘은 또 마주쳤다. 나는 놀랐지만 민수 씨는 담담하게 말했다. 같이 산책하실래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이미 그를 찾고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 산길을 걸으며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상처, 후회, 외로움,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되는 감정들까지. 저는 제 인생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말했다. 저도요. 민수 씨가 대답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가 살아있다는 걸 느껴요. 산길에서 걸음을 멈추자 그가 내 얼굴을 천천히 바라봤다. 그 시선은 전날보다 더 깊고 너무 솔직해서 피할 수도 없었다. 정희 씨. 그가 천천히 내 쪽으로 다가왔다. 단 한 걸음이었는데 순간 온 세상이 좁아지는 듯했다. 숨결이 닿을 듯한 거리. 말을 잇기도 어려운 긴장. 내 심장은 빠르게 올라갔다. 나는 뒤로 물러나지 않았다. 그것이 답이었다. 민수 씨가 흔들리는 숨을 고르며 말했다. 이러면 안 되는 건 저도 알아요. 저도요. 근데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어젯밤 내내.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우리 사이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다. 바람도 빛도 주변의 소리도 모두 사라진 것처럼. 그는 내 손등 가까이에 손을 두었지만 닿지는 않았다. 단 일 센티미터도 되지 않는 거리. 그 거리 하나만으로도 몸속 깊은 곳이 타오르는 듯했다. 손 잡아도 돼요. 그 조용한 질문 하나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말하지 않는 것이 곧 답이었다. 그의 손이 아주 천천히 내 손등에 닿는 순간 나는 오래 잊고 지냈던 여자라는 감각이 심장 밑바닥에서부터 새로 깨어나는 것을 느꼈다. 손을 잡은 채 우리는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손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온기가 어떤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하고 있었다. 민수 씨도 그걸 느꼈다는 듯 숨을 길게 들이쉬었다. 정희 씨, 이 감정 저 혼자만 느끼는 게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나는 말 대신 손가락을 아주 살짝 그의 쪽으로 움직였다. 손가락 사이로 그의 손가락이 스며들었다. 그 작은 움직임 하나로 우리는 금을 넘어갔다. 저녁이 되자 우리는 다시 바비큐장에 앉았다. 하지만 이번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다. 말은 더 적어졌고 시선은 더 길어졌다. 잔을 주고받을 때마다 손이 닿았고, 그럴 때마다 우리 둘 다 조금씩 더 가까워졌다. 정희 씨. 민수 씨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 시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도 그랬다. 이 시간이 멈춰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불빛이 우리를 감싸고 바람이 조용히 흘렀다. 그 안에서 우리는 조금씩, 아주 조금씩 가까워졌다. 그의 손이 내 뺨을 스쳤다. 너무 예뻐요. 그 말에 나는 눈을 감았다. 오래 들어보지 못한 말이었다. 순간 그의 입술이 내 이마에 아주 가볍게 닿았다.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이러면 안 되죠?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멈추고 싶지 않아요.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그의 입술이 내 입술에 닿았다. 아주 조심스럽게, 하지만 확실하게. 오래 잊고 지냈던 감각이 온몸을 타고 올라왔다. 떨림, 설렘, 그리고 뜨거움. 키스는 짧았지만 깊었다. 우리는 숨을 고르며 서로를 바라봤다. 방으로 갈까요? 그의 속삭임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펜션 불빛은 바람에 흔들렸고 우리 둘의 그림자는 아주 가까이 겹쳐 있었다. 방문을 닫는 순간부터 우리는 서로를 멈추지 않았다. 오래 쌓였던 외로움, 그리움, 갈망이 한순간에 터져 나왔다. 그의 손이 내 허리를 감쌌고 내 손은 그의 등을 타고 올라갔다. 정희 씨. 그의 속삭임이 내 귓가를 스쳤다. 우리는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서로에게 빠져들었다. 옷이 벗겨지고 숨이 뒤섞였다. 그의 입술이 내 목을 타고 내려갔고 나는 나도 모르게 신음을 흘렸다. 너무 오랜만이죠? 그가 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오래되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를 탐했다. 조심스럽게, 하지만 간절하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었다. 말로 하지 않아도 모든 감정은 이미 충분히 흘렀다. 피부로, 숨결로, 떨림으로. 그 밤 이후 나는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알았다. 민수 씨도 마찬가지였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나란히 누워 창밖을 바라봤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손은 계속 잡고 있었다. 후회해요. 그가 물었다. 나는 잠시 생각했다. 후회해야 하는 걸까? 모르겠어요. 나는 솔직하게 대답했다. 하지만 후회하고 싶지 않아요. 그가 내 손을 꽉 쥐었다. 저도요. 이 관계가 어디로 갈지, 무슨 결과를 낳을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그때만큼은 우리는 서로에게 아주 솔직했고, 아주 뜨거웠고, 아주 살아있었다. 펜션을 떠나는 날, 우리는 버스 정류장에 함께 섰다. 민수 씨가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 이게 끝은 아니겠죠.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무엇이 끝이고 무엇이 시작인지 알 수 없었다. 연락할게요. 그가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버스에 올라 창밖을 보니 그가 손을 흔들고 있었다. 나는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슬퍼서가 아니라 너무 벅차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나는 깨달았다.
내 인생이 처음으로 나라는 감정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그게 옳은지 그른지는 몰랐다. 하지만 분명한 건 나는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건 어떤 계절보다도 강렬한 시작이었다.